2014년의 새로운 배지는 올해 그룹 경영 지침의 상징물로서 더하고 곱하고 나누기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배지의 네모, 동그라미, 세모는 전 세계 코오롱 가족의 서로 다른 생각과 모습을 상징합니다. 얼굴 모양, 나이, 피부색, 성별을 떠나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을 더하고 열정을 곱하고 서로 힘든 것을 나누었을 때 무한대의 에너지가 나온다는 우리 코오롱만의 성공 방정식을 의미합니다.
또한 올해는 우리를 하나로 만드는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팔찌입니다. 우리 모두가 똑같은 모양의 팔찌를 착용함으로써 일체감과 동질성을 갖자는 의미입니다. 서로 마음을 더하고 열정을 곱하여 시너지를 내고 서로 힘든 것을 나눈다면, 그리고 성공 경험과 신뢰를 함께 공유한다면
무한대의 성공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끊임없이 진화하고 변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